사 차 산업혁명 시대, 물류센터는 자동화 시스템으로 점차 진화하고 있으며 정부는 스마트 팩토리를 정부가 뽑은 팔 대 핵심 선도 사업 중 하나로 꼽을 정도로 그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전자부품연구원에서 개발한 기술은 국내의 물류와 제조 체계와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지능을 갖추고 다품종과 소중량 창고가 구십 퍼센트인 국내 물류 창고 체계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경쟁력까지 확보한 독보적인 기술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빈 피킹 기술.
해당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카메라에 장착된 센서와 카메라를 사용해서 물체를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알에프씨엔이라는 일종의 씨엔엔 기반의 딥러닝 인식 알고리즘이 사용이 되고, 두 번째로 디큐엔이라는 방식의 강화학습을 통해서 물체가 이렇게 뒤섞여 있거나 또는 겹쳐 있어도 그 물체를 치우거나 이런 피킹 전략을 어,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시스템이 두 가지의 딥러닝 머신으로 운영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이 로봇의 어, 어떤 전략, 그러니까 어떻게 파지를 할지 어떻게 피킹을 할지에 대한 전략을 결정을 하고 어, 로봇이 그거를 수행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동작 학습은 물체를 파지하기 위하여 가려진 물체를 치우거나 밀치고 뒤적이면서 물체를 찾게 하는 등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시뮬레이터는 다양한 물체가 존재하는 가상의 환경을 연출, 조명의 방향, 세기 등을 바꿔가며 물류센터의 환경 변화에도 능동적으로 적응 가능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총 삼십만 번의 연습으로 실동작 데이터를 쌓았고, 시뮬레이터를 통한 학습 데이터는 이백칠십만 개에 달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이렇게 구축한 알고리즘을 이용하여 물체의 파지와 조립에 특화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기술은 양질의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인식 성공률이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피킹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에 달하며 일 차 실패 후 재파지 성공률은 거의 구십팔 퍼센트로 올리는 정밀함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본 기술은 향후 로봇팔의 대중화를 통해 제조, 물류 분야를 넘어 가사지원 서비스 로봇, 재활용 쓰레기 오물 선별 작업의 기술에까지 확대 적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